네, 안녕하십니까. 양구소방서 차택 소방관입니다. 금일 훈련은 2층에 구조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을 때 저희 소방서 고가사다리 차를 이용해서 구조하는 훈련과 함께 저희 에어매트가 튼튼한지 안 튼튼한지 제가 직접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시는 차는 소방 고가사다리 차입니다. 이 차는 고층 건물에서 사람들을 구조하거나 아니면 고층 건물을 직접 화재 진압할 때에도 쓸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 이쪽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열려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이 열려있는 이유는 이것이 3층 될 경우 사람이 뛰어내렸을 때 여기서 튕겨져 금방 튕겨져 나갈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 이게 공기가 열려져 있으니까 아무래도 사람이 뛰어내릴 충격을 이 공기가 빠져나가면서 흡수를 해주겠죠.